네, 이렇게 닭고기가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자, 표고버섯과 야채, 채소 재료들을 넣어서 익혀주셔야 됩니다. 같이 이렇게 끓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익도록 끓여주는 동안에 고명으로 올라갈 지단용 달걀을 먼저 풀어놓겠습니다. 자, 달걀을 이렇게 깨뜨려서 자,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주시고요. 자, 네, 이렇게 흰자와 노른자를 나눈 후에 노른자와 흰자를 연결했던 알끈을 제거하신 다음에 자, 소금을 약간 넣고요. 소금을 약간 넣고 잘 풀어두겠습니다.